박수 소리다. 이 박수 소리라면 내가 똑똑히 기억하고 있지.
아, 스키퍼. 세월이 이렇게 많이 흘렀는데도 하나도 변하지 않고 그대로군.
한스, 네가 여기 웬일이냐?
그야 자네를 만나러 왔지. 우린 오랜 맞수잖아.
근데 말이야, 쟨 누구야?
알린, 이쪽은 한스다. 덴마크에서 제일 악랄한 퍼핀이지.
퍼핀이 악랄해요?
악랄하지. 이중인격자. 배신자. 절대로 믿어서는 안 돼.
아, 스키퍼, 이러지 마. 난 코펜하겐에서 있었던 일을 사과하러 온 거라고. 그때 내가 나빴어.
나빴다고? 너 때문에 난 덴마크 최고의 공공의 적이 됐어.
그래서 덴마크에 못 가시는 거였어요?
왜 이렇게 과거에 연연하시나? 이제는 친구가 될 수도 있잖아.
친구?
그래, 친구 몰라? 친구하자고. 아주 사이좋은 친구. 집으로 초대해준다면 더욱 좋을 것 같은데.
그거 좋죠. 바비큐 파티라도 하면서 얘기해요.
파티!
다들 초대하고 파티 모자도 준비하죠.
아, 조개도 먹자.
파티 모자라. 그가 좋지. 조개는 더욱 좋고.
꿈들게 어림없지. 안 돼. 어디 친구가 없어서 저 퍼핀이랑 친구를 해?
대체 덴마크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아, 그건 이야기하자면 아주 길어. 서로가 서로를 쫓고 쫓기고 폭탄도 펑 터지고. <laughs> 그런 얘기 별로잖아.
아니요, 좋아요. 진짜예요.
스키퍼, 내가 너 주려고 직접 그림까지 그려서 만든 카드 좀 봐. 읽어줄게. 장미의 붉은색처럼 뜨거운 우리 우정. 덴마크에서 일은 미안해. 그때 내가 너무 나빴어. 네 친구 한스가. 그리고 꽃다발도 가져왔는데. 직접 구운 빵도 있어. 이리 좀 놔보지 그러나. 맛이라도 봐야지.
한스, 스키퍼가 하고 싶은 말이 있다는데?
그래 좋아. 그만 화해하고 친구하자는 말을 하러 왔다. 이제 가도 되나?
이런 날이 올 줄 정말로 몰랐군. 이거 받아주게. 친구가 되어줘서 고맙다는 표시로 주는 내 마음의 선물이야.
아, 고맙네 한스. 아, 뭘 이런 걸 다 주고 그래.
맛이 어때? 제대로 한 방 먹었지? 이렇게 될 줄 몰랐나?
이래서 내가 놈을 용서하지 못하고 있었던 거야.
저게 무슨 일이죠?
누가 펭귄들을 화산에 제물로 바치려고 하는구나. 뭐 그럴 수도 있지.
한스, 이건 그냥 모형 화산이야. 안에 용암도 없다고.
아, 용암에 빠지라고 거기 던져 넣은 게 아니야. 내가 너희들을 모형 화산 안으로 몽땅 밀어 넣은 건 다른 깊은 뜻이 있기 때문이지. 난 정확히 38.2초만 시간을 벌어두면 되거든. 아, 스키퍼. 복수란 어떻게 하는 건지 내가 보여주지. 아, 이곳은 지구상에서 가장 큰 대도시 한가운데고 너희들의 첨단 무기들은 전부 다 내 손안에 들어와 있다. 이걸 갖고 내가 뭘 할지 한번 생각해봐라.
어이? 아, 이것도 선물이라고 주는 거냐?
도망쳐봐라. 도망쳐. <laughs> 이게 터져버리려고 하잖아. 그럼 물고기 결투로 마지막 승부를 내야겠군.
덴마크에서처럼.
너는 나를 절대로 못 이겨. 내 안에서 끓어넘치는 이 분노, 분노의 열기가 느껴진다.
그 불이 좀 그만 놀려.
아 참, 내가 네 여동생 입술에 뽀뽀했는데 그건 몰랐지?
나한텐 여동생 없어. 있어도 입술이 있을 리가 없지.
그래? 그럼 그 여자는 누구냐?
꿈 깨라. 어디다 감히 손을 대려고. 너의 말도 안 되는 복수극은 이제 다 끝났다. 뭐야? 너 혹시... 아니야. 설마 우는 거야?
아니야. 그냥 눈에 뭐가 들어갔어. <laughs> 천하의 한스가 어쩌다가 이런 신세가 됐나 몰라. <laughs> 집도 없이 말이야.
집이 없다고?
덴마크인들이 드디어 내 음모를 알아차리고 말았거든. 그리고는 내 집까지 뺏어갔단 말이야. 아이고.
그래서 우리 기지를 차지하려고 한 거야? 복수를 하려던 게 아니고?
복수도 하고 싶긴 했지. 하지만 아무데도 갈 데가 없다는 게 제일 큰 이유였어. 난 졸지에 오갈 데 없는 퍼핀이 되어버렸다고. 아이고, 아이고.
한스, 나한테 아주 좋은 수가 있다.
근데 이 호보컨 동물원 좋은 데인가?
툭 까놓고 솔직히 얘기하지. 말할 수 없이 구질구질해.
괜찮으니까 모두들 이리로 나와.
한스? 사비오? 클램슨이랑 론다까지!
예전에 등장한 동물들 총출동이잖아. 복수하겠다는 거야?
그게 아니야. 완전히 잘못 짚었어.
우리가 보여주고자 하는 건 호보컨 동물원이 아주 훈훈한 분위기라고.
행복이 넘치는 여긴 호보컨. 모두 상냥하고 친절하지. 항상 귀여운 동물들이 여러분을 반겨줘요.
짤랑 동전을 하나 꺼내 호보컨행 기차를 타고 달려와. 그럼 우리랑 함께 하루 종일 즐거워.
한때는 비참했어.
정말 비참했지.
나쁜 짓만 골라 했었지.
난 아니야.
그래, 우린 모두 슬펐어. 신나는 놀이도 아주 많이 개발해줬고 맛 좋은 음식에 안마의자까지 놔줬다고.
이렇게 훌륭한 안마의자를 누가 마다하겠어?
<laughs> 너희들이 올 줄 알고 있기는 했지만 니들 우리가 완성될 때까지는 퍼핀이랑 같이 지내야겠다.
퍼핀?
잘 지내.
어서들 와. 이제부터 우리 단짝 친구로 잘 지내보자고.
웃기시네. 난 너랑 단짝 친구 같은 건 절대로 안 해. 동물원 관리인에 대해서 아는 대로 불어라. 자, 좋은 말로 할 때 순순히 불 테냐, 아니면 한판 붙을 테냐.
간지르기 싸움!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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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그만하라고.
아, 간지럼을 많이 타는구만.
난 안마 받을 건데. 같이 해요.
좋지.
코왈스키, 동물원 관리인과 관련된 사건에 대해 보고하라.
여기에 있군요. 동물들을 모두 로봇으로 대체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자네들은 위에 있었잖아. 그런데 여기 있으면 저 위에 있는 건 누구야?
그 가짜들 말이야. 그건 결벽증 있는 프랜시스가 만들어낸 가짜들이야.
프랜시스가 위험하다.
더러운 동물들을 막아야 한다.
왜 갑자기 로봇처럼 말하는 거냐?
나 몰라.
난 이런 거 못 봐! 즐겁고 행복한 호보컨.
비밀 정보 요원들이 물만두로 위장한 무기를 이곳에 숨겨두겠다고 했다. 세상에서 제일 화끈한 물만두겠군.
여기 물만두 따윈 없어. 답답하.
한스?
스키퍼, 여기서 또 만나는구나.
네가 어떻게 여기?
내가 호보컨 동물원에 평생 갇혀있을 줄 알았나?
그러길 바랐지. 그럼 이게 다
함정이다. 여기서 아예 결판을 내자고. 고등어를 받아라.
그럴 순 없지.
응? 이게 무슨 짓이야? 늘 물고기로 싸웠잖아. 왜 위험하게 그런 걸 휘둘러?
다 옛날 얘기지. 이제 그런 유치한 싸움 안 해.
심한 말로 나한테 상처를 주겠다. 그럼 난 발로 상처를 주마. 이제 보니까 네 말이 맞구나. 물고기보단 이게 더 나아.
이봐 한스, 제발 진정해.
어디차?
웃는 듯 마는 듯 기분 나쁜 그 표정은 도대체 뭐야? 뭔가 내가 모르고 있는 일이 또 있다는 건가?
넌 내가 호보컨 동물원에서 어떻게 빠져나왔을 거라고 생각하나?
모범수로 나왔나?
너도 아주 잘아는 누군가가 빼내줘서 나왔지.
뭐?
저기 있잖아.
뭐야?
돌고래 박사. 여기서도 무선 인터넷 쓸 수 있나?
지금 작전 짜는 중인 거 안 보여?
나 호보컨 동물원에 갇혀있다 나왔잖아. 이메일 확인부터 해야지.
이제 그만 포기해라, 한스. 이 무기연구소는 우리 펭귄 특공대가 지킨다. 넌 아무것도 훔쳐나갈 수 없어.
아, 할 수 없지. 포기하는 수밖에.
정말?
<laughs> 뻥이야! 당연히 뻥이지! <laughs>
코왈스키, 뭐 좋은 수 없나?
일단 상황을 체계적으로 분석해본 후에 판단하겠습니다.
그냥 몸으로 뚫고 나가야겠다. 예!
스키퍼, 넌 날 이길 수 없다. 이번엔 내가 훨씬 우위에 있으니까. 어? 이런.
목표물 포착.
한스가 만만친 않지만 우리 셋이 함께 힘을 모으면 분명. 벌써 잡혀버렸네.
반갑다, 스키퍼. 비겁하게 자긴 쏙 빠지고 부하들만 보냈더군.
한스, 내 부하들을 어떡한 거야?
아, 자네를 끌어들일 미끼들? 글쎄, 궁금하면 직접 와서 보시지. <laughs> 안 그러면 뭘 상상하든 그 이상일 거다.
하! 안 그러면 뭐?
광선총이 마음에 들지만 이런 건 집에도 많은데 성능이 어떤지 시험 삼아 쏴볼까? 아하, 너희 운명의 그림자가 드리우는구나. 아, 진짜 그림자가 지네. 아이.
한스, 당장 내 부하들을 놔주는 게 좋을 거야.
스키퍼? 꼬라지가 <laughs> 그게 뭐냐?
그럴 사정이 있다고.
신경 쓸 거 없다. 비록 내 꼴이 이렇긴 해도 널 이길 수 있으니까. 아하, 건들지 마, 이런.
날 이길 수 있어? 이게 천하무적 스키퍼인가? 우후후, 꼴이 우습군.
정정당당하게 싸우자고.
이렇게? <laughs> 드디어 스키퍼를 완전히 제압했군. 내가 이겼다.
풍선가스가 대장님의 몸을 보호해주는 것 같아.
몸을 보호해 부상당하는 걸 막아주는 데다가 공격력은 그대로니 아주 잘 됐군. 맛 좀 봐라. 벽치기!
중성 밀자 광산!
간지럽군.
고주파 광산!
또 쏴봐.
전자광선, 이온광선, 미립자광선, 유합광선, 레이저광선, 바주카포, 이중핵광선, 울트라광선, 캡숑광선.
한스, 다 했나? 더는 못 참아주겠군. 책상에서 펜대 굴리다 왔는데 하하, 실력은 안 죽었지? 응?
이 그림은 말이다. 모트 악당이니라.
대장님이 해내셨어요. 야호!
아, 날 쓰러뜨린 건 스키퍼가 아니야. 저 얼간이지. 스키퍼가 아니라고. <laughs>
이게 무슨 냄새죠?
말이 볼일 본 냄새 아니야?
아니, 분명 다른 냄새야. 아주 구리고 고약한 냄새에다가 덴마크의 냄새가 섞여 있는 것 같은데. 그래, 한스야. 덴마크에서 가장 악명 높은 퍼핀, 어서 놈을 잡아라.
잠깐, 왜 내가 싸우러 왔다고 생각해? 얘기나 하자고 들른 걸 수도 있잖아.
절대 그럴 리 없어.
맞았어. 하지만 가끔 점심도 같이 먹고 나들이도 했으면 내가 이런 걸 만들어내진 않았겠지. 꼼짝 마라. 이번에 내가 발명한 한스매틱 9000 냉동광선총의 위력은 진짜 어마무시하다고.
냉동 광선총? 그딴 거 우리 지하실에 몇 개씩 그냥 굴러다녀.
이걸로는 맛 좋은 카푸치노도 뽑을 수 있다고.
아, 그러셔. 우유 거품 내는 장치는 어디 있는데?
바로 여기 손잡이에 달렸잖아. 여기 이걸 누르면 계피가루도 나오는. 뭐야? 너 때문에 얘기가 샜잖아. 단단히 각오들이나 하라고. 에? 아, 카푸치노가 나와버렸군. 직접 제작해야지. 하청을 주면 이렇다니까. 나중에 보자고.
도망가는데요?
어림없지. 리코, 시원하게 한 방 먹여줘라. 엄마 말 듣길 잘했네. 이만하면 멋지잖아.
아하! 다시 만났군. 이번엔 꼭! 뭘 걸친 거야? 엄청 귀엽잖아. 아, 너무 귀여워서 공격하기가 그런데. 하지만 할 수 없지.
어서 피해.
비겁하게 피하기야. 또 고장이야. 아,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이면 고칠 수 있다고. 야, 안 된다, 야. 나중에 보자.
경보다. 위쪽이야.
자, 우리 또 만났군.
그래, 그 소린 벌써 세 번째다.
그래. 하지만 이번엔 내가 지루할까봐 살짝 변화를 줬어. 좀 다를걸? 그래. 니들이 그렇게나 사랑하는 엄마를 모셔왔지. <laughs>
그래, 웃고 싶은 만큼 실컷 웃어라. 하지만 마지막엔 내가 웃게 될 테니 두고 봐. 난 그때 실컷 웃어주지. 코왈스키, 무엇으로 놈에게 고통을 줄까?
네, 대장님. 여기 마카로니와 크레용이 있습니다.
뭐? 강철 주먹은 어째서? 쌍절곤은? 그리고
그런 위험한 물건들 갖고 다니면 못 써.
야, 엄마!
리코, 자네밖에 없다. 가장 강력한 무기로 공격하라. 응?
뭐?
아니, 대체 뭘 어쩐 거예요? 그럼 원초적인 방법으로 싸우는 수밖에. 그냥 맨몸으로 붙자. 저 사이코 퍼핀을 공격하고 인질을 구출하라.
와, 참 눈물겹네. 엄마를 진짜 많이 사랑하나 봐.
그 아줌마 이름이 엄마라고.
이제 꼼짝도 못하는 신세가 됐군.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수 있게 됐어. 내 맘대로 뭐든 다. 기분이 어때? 조금 더 해줄까? <laughs> 이게 뭔 소리야? 안 돼. 내가 아무리 나쁜 놈이라도 이런 착한 아줌마를 그냥 죽게 둘 수는 없다고.
아, 엄마 덕분에 우리가 살았어요. 언제든 오셔서 우리를 다시 돌봐주세요.
그래, 고맙구나. 하지만 난 가볼 데가 있단다. 사랑으로 돌봐줘야 될 애가 있거든. 그래, 그래, 착하지? 콩 좀 먹어봐.
싫어요. 난 콩이 싫다고요. 먹어요. 먹고 있잖아요. 한스의 녹음일기. 펭귄들을 해치우기 위한 작전 204호는 완전히 실패했다. 물고기를 잘 활용하는 게 좋겠다. 물고기를 미끼로 삼자.
한스, 반갑구만.
엄마야, 스키퍼! 네가 왜?
역시 자넨 진정한 친구야.
진정한 친구?
그래, 자네랑 난 오랜 친구잖아. 환상의 짝꿍. <laughs>
오, 알았다. 내가 꿈을 꾸고 있구나. 그러니까 나랑 스키퍼가 단짝 친구로 나오는 완전 말도 안 되는 꿈 말이야. 이런, 못 들은 걸로 해줘.
그나저나 자네 생각은 어때? 나랑 같이 우리의 적 펭귄들을 무찌르러 가보지 않겠나?
응? 그래, 나도 같이 가지 뭐.
에?
정말 멋지게 잘했네, 친구.
정신 바짝 차려야 돼, 친구. 여긴 적들의 소굴이라고.
친구라뇨?
그래, 내가 스키퍼의 진정한 친구거든.
한스한테 대장님을 빼앗겼어.
우리 함께 진정한 우정의 힘을 보여주자고. 우리의 적 펭귄들이 모두 도망쳤다. 실망하지 마. 적의 소굴인 동물원 전체를 소탕할 거니까.
야하, 그거 마음에 드네.
라라라라라. 라라라.
아하! 와, 역시 아이스크림은 언제 먹어도 환상적이라니까. 청어도 같이 먹으면 좋은데 구해달란 건 아니야. 응?
내가 아주 끝내준 데를 알아. 좀 멀긴 해도 거기 물고기가 최고라고. 금방 갔다 올게. 기다려, 친구.
그래, 콩가춤 파티 완전 좋지.
딴딴딴, 공가가 딴딴딴, 공가가 딴딴딴.
야호! 오, 예! 예, 콩가가!
나왔어, 친구. 청어가 떨어져서 대신 꽁치로 가져. 뭐야!
오, 예, 콩가!
우후,
둘이서 지금 이게 뭐하는 짓이지?
그게 우린 진정한 친구의 의미를 진지하게 되새기고 있던 중이니라. 그러니 넌 빠지라.
이봐, 친구들, 진정해!
스키퍼는 내 진정한 친구란 말이야.
그 입 다물라.
응? 응?
알았느냐?
응?
예, 잠깐. 그냥 반으로 잘라서 나눠 갖는 게 제일 좋겠더다. 이거면 되겠걸?
우정의 힘을 보여줘.
응? 응?
<laughs> 모트 네가 봐.
코왈스키, 지금이 기회야. 대장님, 정신이 드세요?
프라이빗 제군들, 설마 내가 호랑이 꼬리랑 같이 춤을 춘 건가?
다시 돌아오셨군요, 대장님.
한스!
<laughs> 왜 그래, 친구? 난 반드시 돌아온다. 절대 가만 안 둬. 각오하라고. 근데 우리 사진은 내가 그냥 가지면 안 될까?
응? 안 돼! <laughs> 참 질리지 않는 장면이야. 오늘의 작전은 바로 오메가3다.
안 돼!
덴마크 영사관에 침투하겠다는 그 작전 말씀이십니까?
덴마크! 놈들이 얼마나 오랜 세월 동안 나한테 죄를 덮어씌워 내 뒤를 쫓았나? 알고 보면 그게 다 한스랑 말도 안 되게 빵 한쪽으로만 만든 샌드위치 때문이라고.